오렌지 카운티 수퍼바이저에 출마하는 미셀 박 스틸 조세형평국 부위원장이 어제 한인타운에서 기금 모금 행사를 가졌습니다. 내년 유월 예비선거에서 당선을 확정짓겠다는 다짐입니다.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한인 정치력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한 미셸 박 스틸 조세형평국 부위원장이 어제 기금 모금 행사를 가졌습니다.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착실히 준비했던 박 의원은 오렌지 카운티 수퍼바이저에 출마합니다.
또 이렇게 embrace해서 같은 비즈니스들 그분들에게 또 advice를 많이 받기 위해서 advisory board를 만들 거고요. 또 Korean American community들은 많이 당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왜냐하면 health department, 뭐 fire inspection 이런 거 나가는 그런 것들은 진짜 간단간단한 거 얼마든지 도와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카운티의 그 살림 전체를 맡아 하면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을 중점적으로 일할 생각이에요.
오렌지 카운티 제이 지구 수퍼바이저에 도전하는 박 의원은 내년 유월 예비선거에서 과반 이상의 득표수로 승부를 짓겠다는 의지입니다. 제이 지구는 부에나파크와 코스타메사, 사이프레스, 파운틴밸리와 라팔마 등이 포함되는 지역으로 육십만여 명의 주민이 거주합니다. 이 지역은 전통적인 공화당의 텃밭으로 전체 유권자는 삼십구만 명 정도며 아시안 유권자는 칠 점 사 퍼센트 수준입니다. 박 의원은 조세형평위원으로서 풍부하고 실질적인 경험들을 바탕으로 카운티 수퍼바이저의 정책을 꾸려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.
Policy도 만들고 ordinance도 정하고 그 다음에 그걸 다시 carry out 해야 되는데 carry out 하면서 여태까지 제대로 안 돼 왔던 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세금이 얼마 나오고 세금이 얼마 들어가고 그걸 알잖아요. 그러니까 number를 알고 있기 때문에 살림하는데 카운티 살림 자체에 좀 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.
현재 오십오만여 달러의 기금이 조성된 박 의원은 내년 초까지 모금액을 칠십오만 달러 수준으로 끌어올릴 예정으로 내년 삼월 후보 등록이 완료된 후 추가의 기금 모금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. 박 부위원장은 한인들의 전폭적인 지지와 사랑에 감사를 표하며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LA18 홍재식입니다.